어학연수 가지 마세요. 그럼 왜 가요? 네, 안녕하세요. 에프케이제이디입니다. 어학연수를 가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가격 대비 효율이 너무너무너무 낮습니다. 어학연수 일 년 코스의 비용이 대략적으로 삼천만 원 정도 된대요. 보통 어학연수 기관의 월 수업료가 평균 백만 원 정도 되는데 일 년 평균 수업료만 천오백만 원 잡으셔야 돼요. 집값만 일 년에 약 천만 원 드는데 나라마다 틀리겠지만 평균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은 잡으셔야 됩니다. 너무 저렴한 집을 고를 경우에는 또 차가 필요하고요. 차를 구입하게 되면 비용이 더 나가겠죠. 일 년 수업료 평균 천오백, 집값 평균 천만 원, 그리고 먹고 살아야죠. 생활비가 필요합니다. 이건 뭐 사람마다 다른데 월 평균 최소 오십만 원은 잡아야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저는 태생이 흙수저인데 돈 씀씀이가 해퍼요. 담배, 소주, 삼겹살, 외국에선 진짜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저는 다 했습니다. 참고로 소주가 영어권 국가에서 평균 한 병 만 오천 원, 담배는 평균 이, 삼만 원, 삼겹살은 뭐 비싸요. 어쨌든 생활비를 최소 오십만 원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난 그거 한 세네 배 썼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평균적인 비용입니다. 일 년 생활비를 아주 초저렴하게 잡아도 오백만 원은 넘을 거예요. 지금 엄청 저렴하게 잡은 거예요. 일 년 수업료 천오백만 원, 집값 천만 원, 생활비 오백만 원, 모두 합해보면 삼천만 원이 됩니다. 아무리 저렴한 어학연수 기관을 선택하고 저렴한 집에 산다고 해도 연 이천만 원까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일 년 어학연수를 다녀오기 위해서 이, 삼천만 원의 비용을 지불하게 되는데요. 이 비용은 항공비, 비자, 모든 기타 비용을 제외한 비용이고요. 당연히 여행 가는 비용도 포함되지 않았죠. 뭐 여행 가고 뭐 항공비 이런 거 기타 등등 다 잡으면 일, 이백만 원에서 수백만 원까지 플러스 됩니다. 그 어학연수가 가격 대비 효율이 매우 낮은 이유는 일단 어학연수를 가서 대단한 영어를 배우는 게 아니고요. 결국 현재 자신의 실력에 맞는 클래스에 들어가서 딱 여러분의 수준에 맞는 영어를 배우게 됩니다. 한국에서도 영어가 늘지 않는데 외국의 클래스에 들어간다고 해서 영어가 늘까요? 그렇게 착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 마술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간혹 뭐 가면 하게 돼 있어, 가면 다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건 한국 남자들이 군대 가기 전에 하는 말이죠. 군대 가면 다 하게 돼 있어. 가면 다 돼. 우린 지금 어학연수를 가는 겁니다. 가면 다 된다. 네, 가면 다 됩니다. 영어 빼고는 다 돼요. 자, 영어를 하나도 못하는 영어 초보자가 제대로 결심을 하고 어학연수를 갑니다. 그리고 클래스에 들어갑니다. 적게는 다섯 명, 많게는 열두 명의 학생들이 있는 클래스에 들어가고요. 교실에 들어가면 일본 사람, 중국 사람, 태국, 남미, 유럽 등등 많은 외국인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 원어민 선생님은 당연히 단 한 명이겠죠. 여러분이 영어를 잘 못하는 비영어권 외국인들과 잡담이나 하려고 어학연수에 간 게 아니잖아요. 원어민과 영어를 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영어 원어민 선생님과 대화다운 대화를 할 기회가 있을까요? 그리고 영어 왕초보가 사람 말 같은 뭐 그런 말을 할 수준이나 될까요?
여러분이 어학연수 클래스에 딱 들어가시면 한 달에 백만 원을 내시고 한다는 일이 여러분보다 영어를 조금 못하거나 아니면 조금 잘하는 중국 사람, 일본 사람 이런 사람들과 이상한 외계어, 외계어를 쓰면서 의사소통을 하는 겁니다. 차라리 한국에서 전화 영어를 일 년 동안 하세요. 뭐 물론 금방 그만두겠지만 전화 영어를 하루도 빠짐없이 일 년 동안 했을 경우에 초저렴하게 하시면 이백만 원이 듭니다. 물론 퀄리티가 좋은 곳에서 하면 전화 영어 수업료가 비싸지겠지만 최소한 이상한 외계어 하는 애들보다 영어를 훨씬 잘하는 필리핀 선생님과 대화를 할 수 있잖아요. 일단 어학연수에 가시면요, 뭐 레크레이션 같은 이상한 게임을 맨날 시켜요. 흥미를 유발시키기 위해서 게임을 시키겠죠. 네, 취지는 좋습니다. 아 근데 아 백만 원을 냈잖아요. 거기서 일 년 동안 게임하려고 거기 간 거 아니잖아요. 어학연수 선생님은 학생들이 오늘 배운 내용을 영어 문장으로 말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게임을 시키지만 말을 못하는 학생들이 영어 문장으로 말이나 하겠습니까? 뭐 그냥 그날 배운 단어만 그냥 입으로 던지고 뭐 그러다가 수업이 끝나요. 물론 상위반으로 올라가시면 주어진 주제로 토론도 하고 다양한 어휘를 배웁니다. 그런데요, 토론을 하는 사람들이 다 여러분 같은 사람이에요. 영어를 잘하는 학생들이 왜 거기에서 그러고 있겠습니까? 어쨌든 이제 그 짓을 몇 개월 동안 하면서 영어 수준도 좀 올라가고 애들이랑 놀러도 댕기고 추억을 많이 쌓죠. 월 백만 원짜리 추억을 쌓는 겁니다. 그리고 월 백만 원짜리 게임을 하는 거고요. 한국에서 친구들 돈 벌고 공부하고 스펙 쌓고 뭐 그럴 시간에 여러분은 중국 애들, 일본 애들이랑 외계어, 외계어 하시면서 추억을 쌓는 거죠. 뭐 돈만 많으면 할만해요. 제가 중국, 일본 뭐 이런 국가들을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저도 비영어권 국가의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중국, 일본, 말레이시아 등등 아직도 연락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제가 비하하는 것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 말씀드리는 건요, 원어민이 아니라 영어를 딱 여러분 수준으로 하는 비영어권 사람들과 이상한 외계어만 하다가 한국으로 돌아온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돈은 돈대로 날리고요. 돈을 날리는 게 아니죠. 추억의 돈을 쓰고 백만 원짜리 게임을 일 년 동안 하고, 네, 돈을 날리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가면 뭐 영어 원어민 친구들을 만날 일이 없어요. 대화가 안 되는데 누가 여러분과 친구가 되고 싶겠어요. 가끔 뭐 영어 원어민을 만날 기회가 돼서 호구조사? 호구조사하는 영어 정도 쓰겠죠. 뭐 Where are you from? Are you married? 뭐 How old are you? 뭐 이런 거, You look younger 뭐 이런 거나 쓰겠죠. 그리고 뭐 돈을 아낀다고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정말 성실하고 좋습니다. 저도 했었고요. 그런데 누가 영어를 못하는 외국인에게 돈을 주고 일을 시키겠습니까? 운이 좋으면 설거지 하는 거예요. 물론 국가별 차이는 있습니다. 어떤 국가의 어떤 도시는 영어를 못하는 사람에게도 다른 국가에 비해서 퀄리티가 좋은 잡을 주는 그런 나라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도시에서는 영어를 못하면 일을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당연한 거죠. 이제 이 짓을 일 년 동안 했다고 쳐요. 열심히 하면 어학연수 기관의 상위 레벨까지 찍고 한국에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료증 같은 거 받고 이력서에 상위 레벨 뭐 어드밴스드 클래스라고 표기하고 뭐 그러시겠죠. 그리고 한국에서 면접을 볼 때 영어 좀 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의 이미지가 심어지겠죠. 그런데요, 면접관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면접관들도 벌써 수십 년 동안 학습을 해서 얘네들도 어학연수 다녀온 애들이 영어를 잘 못한다는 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바보 쪼다가 아닙니다. 뭐 예전에야 자기소개 영어로 시키고 했겠죠. 요즘에는 라면 끓이는 법 영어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뭐 이런 거 시킵니다. 아니면 뭐 한국말로 이렇게 면접 보다가 지금 방금 하신 말씀 영어로 해보시겠어요? 그럼 못하죠 뭐. 결론적으로 어학연수를 다녀와서 영어가 늘긴 늡니다. 어떻게 영어가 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가격 대비 효율성이 너무 떨어진다는 거죠. 삼천만 원을 투자할 만큼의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이 상상한 수준으로 영어가 잘 들리고 영어로 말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그냥 한국에 돌아온다는 거예요. 영어가 늘긴 늘어요. 별로 안 늘어서 문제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일 년 동안 외국에 있을 때 어학연수를 하는 분들을 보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저는, 그리고 저는 유학파, 어학연수파 뭐 이런 출신들을 정말 많이 만나봤어요. 그리고 그들의 영어를 많이 들어봤었고요. 그리고 저의 직업상 제가 하는 일이 대부분 유학을 다녀온 사람들의 영어 수준을 요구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학연수 출신 분들도 제가 많이 봤었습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만 들으시고요. 그런데 참고로 몇 년 전에 방송에서 유학원 담당자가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그분이 솔직하게 말씀하시기를 어학연수를 천 명이 다녀오면요, 영어로 성공하는 케이스는 한 명밖에 되지 않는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어학연수가 정말 가격 대비 효율성이 그렇게나 낮은지 정말 궁금하시다면요, 직접 한번 다녀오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왜 어학연수를 가고 싶어 하는지 스스로 질문을 해보세요. 만약 순수하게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다, 한국에서도 영어를 충분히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무궁무진합니다. 원어민 과외를 들으시면요, 월평균 사십만 원의 수업료가 드는데요, 일 년 동안 받아보셔도 오백만 원입니다. 어학연수는 삼천만 원. 그런데 좀 더 몰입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 원어민 과외를 주 이 회를 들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으실 거예요. 너무 비싸거든요. 그런데요, 그래봤자 팔백만 원입니다. 비싸봤자 천만 원이고요. 어학연수에 비하면 매우 저렴합니다. 물론 주의하실 점은요, 원어민 과외를 받든 전화 영어를 하든 더운스쿨을 하든 뭘 하든 간에 과외든 뭐든 배우시는 순간에 영어가 향상되는 게 아닙니다. 배우시고 나서 혼자 있을 때 연습을 하고 복습을 하고 자신이 배운 것을 체득하기 위해서 혼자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가에 따라 영어 실력이 좌우됩니다. 그게 중요해요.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 어학연수를 가고 싶은 이유가 영어가 우선순위가 아니라 해외 경험을 하고 싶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스펙에도 도움되는 일을 하고 싶다, 그런 이유 때문에 어학연수를 가고 싶다면요, 차라리 해외 인턴을 다녀오세요. 물론 영어가 된 상태에서 갈 수 있는 거지만 한국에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셔가지고요, 영어가 준비된 상태에서 해외 인턴을 다녀오세요. 아니면 물론 경쟁률은 높지만 교환학생을 다녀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학원에서 장사를 하려고 돈 좀 많이 받고 뭐 해외 인턴 시켜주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 못하더라도 무급으로 급여를 받지 않고 회사에서 잡일을 시키는 해외 인턴도 많습니다. 회사는 공짜로 일을 시키고 여러분은 해외 인턴 스펙 그리고 경험을 얻는 거죠. 아마 어차피 한국 회사에 들어가도 잡일하니까 너무 서러워하지 마세요. 어디 가든 잡일을 하게 돼 있어요.
제 개인적인 기준에서는 이렇게 무급 인턴을 한다거나 유학원에 의지해서 고가의 비용을 내면서 해외 인턴을 다녀온다고 해도 어학연수를 다녀오는 것보다는 훨씬 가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영어가 되시고 전공 매치만 되신다면 해외 인턴을 저렴하게 다녀올 수 있는 방법도 많습니다. 뭐 물론 그러신 분들은 어학연수를 갈까 뭐 이런 고민을 하지 않으시겠지만요. 네, 여기까지 어학연수를 다녀온 것이 얼마나 가격 대비 비효율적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마치기 전에 어학연수를 다녀올 경우 특장점, 장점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어학연수를 다녀오면요, 좋은 점이 일단 유튜브 볼 시간이 많아요. 딱히 할 게 없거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 올릴 사진이 많아요. 외국이다 보니까 풍경이 좋거든요. 그리고 또 가면 싱글 남녀가 많아요. 그래서 애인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워킹 할리데이나 어학연수 가세요. 그냥 가세요. 서로 외로운 사람들끼리 만나서 커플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과연 그럴까?